주님 앞에서 저들이 저를 가서 십자가 지고 가라.
주의 나를 좋게 하시니라. 주의 나를 전능하신 주 예수 주님께 드립니다. 주의 종 주소서. 주님께 드립니다.
찬송가 560장. 찬송가 560장입니다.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어찌 즐거운 일 아닌가.
마음의 맑은 하늘 열리고 밝은 빛이 비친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어찌 행복한 일 아닌가. 마음의 악한 생각 사라져 밝은 마음 싹튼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어찌 든든한 일 아닌가. 맘의 두려움은 사라져 새로운 힘 솟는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70장.
찬송 570장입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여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선한 목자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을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선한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선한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오늘 저희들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6절에서 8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324쪽입니다. 골로새서 1장 6절에서 8절입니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소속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특별히 골로새서는 지방은 이제 이단으로 인해서 상당히 교리적인 혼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골로새서의 그 이단을 이제 반박하고요. 그리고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면서 말씀을 전한 그런 내용이 골로새서입니다. 특별히 오늘 그 주의 종 에바브라를 소개하지요. 그래서 에바브라를 소개하는데 이 에바브라는 어떤 인물일까? 이 에바브라는 이제 특별히 골로새서 파송되어서 이렇게 그곳에서 이제 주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모든 주의 종들, 주의 백성들은 주의 교회를 세워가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그런 일을 감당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직이나 평신도나 또 주의 종들이 주의 교회를 함께 세워가요. 왜요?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주의 나라를 세워가게 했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도 이 일에 대해서 예외가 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예외가 되면 그건 심각한 영적인 질고에 걸려있는 자예요.
오늘 이 골로새 교회에 특별히 사도 바울이 기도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께 감사했거든요. 왜요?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과 모든 성도의 사랑이 얼마나 귀하게 세워져 가는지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으로 가득 세워져 갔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골로새 교회의 그 신실한 믿음의 백성들이 있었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겨갈 때 믿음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붙들면서 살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내용이요, 정말 이런 복된 소식, 이 복음 안에서 하나님을 섬겨가야지, 그렇지 아니하면 믿음이 이상하게 흘러가거든요. 그냥 말씀 안에 세워진 믿음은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골로새 교회를 기도하면서 감사했고요. 그리고 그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보니까 또 에바브라 주의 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주의 종들과 이 백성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을까? 오늘 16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아멘. 복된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이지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가지게 되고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섬겨가거든요. 이 복된 복음을 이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10년이 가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그거 심각한 문제지요. 그건 길가밭과 같거든요. 길가밭은 말씀이 떨어진데도 받지를 못해요. 왜요? 단단해져 버리니까. 그래서 새들은 성경에 보니까 사단을 의미하고 있어요. 와서 먹어버린 거예요. 말씀이 계속 떨어져도 그 말씀 못 받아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그런데 말씀을 전하면 아멘 아멘 하고 받습니다. 그것은 옥토밭에 떨어지는 씨앗과 같거든요.
길가밭, 돌짝밭, 가시떨기밭은 성령의 보습으로 말씀으로 일구어야 돼요.
아멘.
일구면 옥토밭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처음부터 옥토밭이 되는 이들이 그렇게 드물지요. 그런데 이제 예수 믿고 나니까 나도 모르게 거듭난 삶을 살게 되거든요. 변화돼요. 예전에 예수 믿기 전에 내 모습하고 예수 믿고 난 이후에 내 모습을 보면 굉장한 변화가 있게 되지요. 그전에는 세상 땅의 것을 바라보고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사는 거예요. 내 삶이 이제 가치관이 바뀌고 인생관이 바뀌고 세계관이 바뀌어버리죠. 예수 믿고 나니까 인생의 내 가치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 그리고 이 새 인생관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 세계를 보면 이제 하나님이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그 창조의 세계를 바라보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그 말씀대로 순종해 가면서 열매를 맺어간다고 하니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오늘 특별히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도 이제 이 복음을 깨닫고 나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귀하게 서는지 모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종 에바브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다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7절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아멘. 에바브라를 보니까 에바브라를 어떻게 소개합니까? 에바브라는 너희 특별히 가르치는 일을 참 잘했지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하고 이렇게 언급을 하지요. 여러분, 가르치는 일을 잘하는 것도 정말 귀한 은사더라고요.
아멘.
주로 부모들은 자녀들을 잘 가르쳐요. 하나님 특별히 그 은사를 다 주셨더라고요.
이 아이들을 가정에서 잘 훈계하도록 세우시고 또 다음 세대를 잘 훈계하도록 우리를 세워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다음 세대들 이렇게 훈계하고 가르치는 거예요. 교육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귀한 은사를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증거하는 거예요. 전하고 선포하고 가르치고 그럴 때 그 말씀을 받고 또 이렇게 하나님을 섬겨갈 수 있다고 하면 그것은 정말 복 있는 성도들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주의 종들을 선지동산에 보내시고 그 선지동산에서 훈련을 하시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파송을 하세요. 훈련 과정을 반드시 거치시더라고요. 모세도 40년 동안 광야에서 또 궁중에서 훈련하시지 않아요. 그리고 모세를 들어 사용하시고 모세가 딱 제자리에 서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가는데 얼마나 멋지게 인도합니까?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다 준행해 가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성경에 나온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따라 이렇게 순종하면서 나아가죠. 하나님이 그 민족을 이끌어갈 때 어떻게 이끌어갑니까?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지요. 그래서 그 길을 따라 이끌어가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따라서 이렇게 긴 행진을 하거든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행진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여러분 일주일만 나가서 3박 4일만 나가서 지내려고 해도 이제 복잡하지요. 거기서 먹을 것 입을 것 이거 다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 밖에서 해먹는다고 하면 더더욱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런데 40년 동안 이렇게 광야 생활을 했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들은 순종하면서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그 40년은 이제 여러 가지로 조명할 수 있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순종훈련을 시키시더라고요.
철저하게 순종. 불가능한 일들이 있잖아요. 불가능한 일들을 그들이 순종을 하잖아요. 그래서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하셔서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섬기게 하셨던 거예요. 오늘 에바브라를 통해서 골로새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가르칠 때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말씀을 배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배우는 것은 우리가 우리 인생이 끝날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는 배우려고 하지 않은 것, 이건 심각한 문제더라고요. 80살까지 뭐 어린아이부터 이제 배운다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말씀을 먹고 배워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밥을 먹었다고 이제 안 먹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영양실조 걸리지요. 그리고 힘이, 에너지 공급이 안 되니까 그때는 걸을 수가 없어요. 그런 것과 같이 우리는 말씀을 늘 먹어야 돼요. 아멘, 아멘 하고 말씀을 먹어야 한마디도 떨어질까 봐 정말 안타까워하면서 말씀을 배우거든요. 또 에바브라는 어떤 인물이었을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 불성실한 일꾼이 아니라 신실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아멘. 그리고 말씀 따라 가는 거예요. 이 신실한 일꾼 에바브라는 이 골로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이들을 주께로 인도했다는 거예요. 신실한 일꾼은 오직 예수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가르치고 그리고 그들을 세워가는 거예요. 또 주의 종 에바브라를 보면 8절에서 뭐라고 말씀을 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다시 말하면 에바브라는 이제 자기 멋대로 가르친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면서 주의 일을 감당했던 자인 거예요. 내 중심이 아니에요. 이제는 예수 믿고 나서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주의 사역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에바브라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말씀 안에서 주님을 섬기고 또 우리 구역들, 가정, 이웃들을 가르치면서 이렇게 주의 일을 감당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의 은혜 가운데 맡겨주신 직임을 감당해 가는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런 은혜 가운데 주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할 때 주의 종 에바브라는 자신의 직무에 최선을 다했고 주의 말씀을 가르쳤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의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에바브라처럼 그렇게 감당하게 해주세요. 또 교회를 위해